안녕하세요. 리더십 전문가 변화 디자이너 허일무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더십은 어떠한 구성 요소로 이루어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리더십은 리더와 추종자, 영향력, 조직 목표, 사람, 변화 이렇게 다섯 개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리더와 추종자인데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추종자 없는 리더는 아무 의미가 없죠. 예, 그래서 리더십은 쌍방향입니다. 탁월한 리더뿐만 아니라 추종자도 리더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기업이나 정치 영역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좋은 리더와 추종자가 되려면 영향력을 발휘하는 방법과 기술을 개발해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리더십은 관리자가 수행하는 여러 직무 중에 일부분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관리자는 비전과 방향 제시, 그리고 영감과 동기부여라는 리더십의 영역과 계획과 예산, 조직화와 통제 같은 매니지먼트 스킬을 모두 활용할 수 있을 때 조직과 개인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리더십과 매니지먼트 스킬의 높고 낮음으로 구분하면 네 가지 관리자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리더십은 전략적 측면과 유효성이라면 매니지먼트 스킬은 운영 측면, 즉 효율성입니다. 어떤 관리자가 리더십 수준은 높은데 매니지먼트 스킬 수준이 낮으면 방향을 제시하고 영감을 줄 수 있지만 관리 능력이 부족한 공상가라고 할 수 있죠. 반대로 리더십 수준은 낮은데 매니지먼트 스킬 수준이 높으면 효율성만 추구하는 일꾼이라고 표현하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더십과 매니지먼트 스킬 둘 다 낮은 관리자는 방랑자, 둘 다 높을 경우에는 최고의 스타 관리자라고 예, 표현할 수 있습니다. 리더십 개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럼 리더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일까요? 예, 리더는 인도 유럽어의 레이트에서 왔는데요. 엘 이 아이 티죠. 전쟁터에서 깃발을 들고 맨 앞에서 적을 공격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맨 앞에서 위협을 감수하고 총대를 매는 사람이 리더입니다. 리더십의 두 번째 요소, 영향력은 리더가 아이디어를 전달해서 추종자들이 수용하도록 하고 변화를 통해 아이디어를 지원하고 시행하도록 동기부여시키는 과정으로 정의합니다. 리더십 정의와 거의 유사하죠. 그래서 리더십 정의를 말할 때 그냥 영향력이라고 말해도 굉장히 설명력이 높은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더십의 세 번째 요소는 조직 목표입니다. 리더가 추종자들에게 영향력을 발휘하는 목적은 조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이죠. 그래서 목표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성과에 영향을 미칩니다. 훌륭한 리더는 추종자들과 원하는 결과를 이루기 위해 함께 일하죠. 제대로 설정된 조직 목적과 목표는 추종자뿐만 아니라 리더 자신에게도 동기를 제공합니다. 리더십의 네 번째 요소는 사람입니다. 즉 리더십은 관계를 통해 사람을 이끌어간다는 것을 말합니다. 목표를 성취하는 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영역에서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때 리더십의 효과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리더십의 다섯 번째 요소는 변화입니다. 리더가 목표를 설정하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변화와 관련되죠. 리더는 조직이 처한 상황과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서 추종자들의 의견을 요청하고 변화를 유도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리더십의 다섯 가지 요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것만으로도 리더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좀 명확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